안녕하세요, 주간느바의 쭈바입니다. 십이월 십육일 느바 소식입니다. 웰스파고 센터에서 열린 필라델피아 세븐티식서스와 보스턴 셀틱스의 경기는 필라델피아가 승리했습니다. 프리시즌 첫 경기를 승리로 장식한 필라델피아는 오프시즌 알 호포드와 조시 리차드슨을 보냈고 주전 라인업에 세스 커리와 데니 그린이라는 삼 점이 가능한 선수들을 배치했죠. 프리시즌이지만 경기력은 나쁘지 않았습니다. 마치 벤 시몬스가 날아다니던 이천십칠 십팔 시즌 코트를 넓게 쓰고 속도감 있는 필라델피아를 보는 느낌이 났어요. 전술적으로 좀 더 다듬어진다면 정규리그 땐 더욱 완성도 높은 모습을 기대할 수 있겠습니다. 지난 시즌 주전 포인트가드 기용까지 언급되었던 쉐이크 밀튼은 양팀 통틀어 최다 득점을 기록하며 그에 대한 팀의 기대치에 보답하는 경기력을 선보였습니다. 특히 벤치에서 출전해 엠비드의 공백을 잘 메워주며 존재감을 발휘한 드와이트 하워드와의 조합이 나쁘지 않았던 것으로 보아 차기 시즌 유력한 로테이션 조합으로 벤치를 이끌 것으로 보이네요. 여기에 이번 드래프트 이십일 순위 지명자인 타이리스 맥시가 경기 막판 괜찮은 경기력을 선보였습니다. 자신감 넘치는 플레이로 사 쿼터 팀의 공격을 이끈 만큼 팀의 큰 보탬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필라델피아의 다음 경기는 십구일 인디애나 페이서스와의 원정 경기입니다. 보스턴은 삼 쿼터 중반 이후 주전들을 모두 빼고 이 젊은 선수들에게 경기를 맡겼습니다. 이번 드래프트로 팀에 합류한 십사 순위의 에런 네스미스, 이십육 순위의 페이튼 프리차드를 포함해 지난 시즌 가능성을 보여줬던 로버트 윌리엄스, 세미 오젤레이가 후반전에 많은 시간을 출전했습니다. 특히 프리차드는 필라델피아의 맥시와 함께 좋은 모습을 보여줬네요. 현대농구에 잘 맞는 공격형 가드로 벤치가 약한 보스턴에 큰 보탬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 경기에선 켐바 워커와 트리스탄 탐슨이 결장했고 이 주전 선수들의 경기력은 막 크게 돋보이진 않았어요. 이 제일런 브라운은 야투율 구 점 일 퍼센트를 기록하며 아직 폼을 찾지 못했고 연장 계약을 체결한 제이슨 테이텀은 삼십 점 팔 퍼센트의 야투율을 기록했는데요. 무엇보다 이 테이텀은 삭발부터 하는 게 어떨지 싶네요. 이 보스턴은 십구일 홈에서 브루클린 네츠와 두 번째 경기를 치르게 됩니다. 도요타 센터에서 열린 휴스턴 로켓츠와 샌안토니오 스퍼스의 경기는 휴스턴이 승리를 가져갔습니다. 이 경기 결과와 별개로 사 쿼터 초반 부상을 당한 크리스 클레몬스가 걱정이네요. 이 뒤꿈치를 잡는 걸로 봐서 아킬레스 쪽 부상인 것 같은데 부디 큰 부상이 아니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NBA 최대 화제의 중심에 있던 제임스 하든이 첫 프리시즌 경기를 치렀는데요. 경기력이 썩 좋진 않았지만 이 팀의 에이스가 돌아왔다는 건 분명 희소식이겠죠. 물론 오늘 야니스 안테토쿤보가 팀과 슈퍼맥스 계약을 맺는 바람에 하든이 현 NBA 최고의 트레이드 매물이 되었다고 볼 수 있어서 언제까지 팀에 있을지는 모르지만 스티븐 사일러스 감독과 좋은 대화를 이어갔다고 한 만큼 과연 하든과 휴스턴의 동행이 어떻게 될지 계속 주시해야겠네요. 휴스턴은 삼, 사 쿼터 구간 벤치 대결에서 앞서며 리드를 가져왔고 사 쿼터를 접수한 벤 맥클레모어는 해당 쿼터에만 팔 점을 넣으며 승리의 주역이 되었습니다. 프리시즌 폼이 좋은 존 월은 오늘도 좋은 활약을 펼쳤네요. 휴스턴의 마지막 프리시즌 경기는 십팔 일 샌안토니오와의 재대결입니다. 지난 경기에서 좋은 활약을 보였던 샌안토니오 스퍼스의 십일 순위 지명자 데빈 바셀은 현재 디존테 머레이, 로니 워커, 더마 드로잔, 루디 게이, 라마커스 알드리지로 예상되는 스타팅 라인업에 힘을 실어줄 주력 로테이션 멤버로 확실히 자리 잡을 것으로 보이네요.
이 뛰어난 쓰리앤디 선수가 될 잠재력을 갖췄다고 판단되었던 바셀인데요. 이 과연 정규리그에선 어떤 경기를 보여줄지 기대됩니다. 이 경기와는 별개로 더마 드로잔도 이발이 필요하지 않을까 싶네요. 골든원 센터에서 열린 새크라멘토 킹스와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의 경기는 새크라멘토가 승리를 챙겼습니다. 이천십구 년 드래프트에서 무려 쉰다섯 번째로 뽑힌 새크라멘토의 카일 가이가 뛰어난 경기력과 함께 버저비터를 터뜨리며 팀을 승리로 이끌었습니다. 새크라멘토는 이 쿼터에 점수차를 크게 벌리며 앞서 나갔고 실점을 하더라도 좀 더 달리는 농구를 하겠다고 선언한 루크 월턴 감독의 말처럼 빠른 경기 페이스를 선보였습니다. 백코트 듀오인 팍스와 힐드는 전반에만 이십육 점을 합작했고 비록 킹스의 사 쿼터 울렁증은 여전했지만 뛰어난 잠재력을 선보인 타이리스 할리버튼과 오늘의 엠브이피인 카일 가이가 버티는 새크라멘토의 가드진은 분명 기대됩니다. 새크라멘토는 십팔 일 골든스테이트와 다시 한번 맞붙게 됩니다. 골든스테이트는 시종일관 어수선한 경기력을 선보였습니다. 이 경기를 보지 않아도 이유는 쉽게 알 수 있겠죠. 클레이 탐슨과 드레이먼드 그린의 부재, 세컨 옵션이라기엔 부족한 앤드류 위긴스, 얇디 얇은 선수층과 들어가지 않는 삼 점 정도로 요약할 수 있겠네요. 그나마 스테판 커리가 오랜만에 뛰어난 퍼포먼스를 보여줬습니다. 삼 쿼터에 풀로 출전하며 십삼 점을 기록했고 이는 골든스테이트가 사 쿼터 대추격전을 펼치는데 큰 도움이 되었죠. 최근 커 감독도 패턴과 팀 전술에 좀 더 적응해야 한다고 밝힌 만큼 정규리그 시작 전에 어수선한 공격과 수비를 잡지 못한다면 커리가 사십 분씩 뛰면서 평균 삼십오 득점을 기록해도 지는 경기를 자주 볼 수 있을지도 모르겠네요. 아직 그린과 와이즈먼이 복귀하지 않았고 이 반등의 여지가 있어서 좀 더 지켜봐야겠지만 시간이 그리 많아 보이진 않습니다. 최근 이에스피엔의 팀 본템프스의 기사에 따르면 동부 컨퍼런스의 한 임원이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의 미래를 굉장히 부정적으로 보고 있으며 무려 플레이오프 진출이 힘들 거라고 예측했다고 합니다. 이 임원은 드레이먼드 그린이 최절정의 기량을 뽐내지 않는 이상 스테판 커리는 이전에는 경험해보지 못했던 걸 경험할 것이며 결국 플레이오프 진출도 힘들 수 있다고 말했는데요. 이에 동의하는 사람들은 클레이 탐슨의 공백을 가장 큰 이유로 뽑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물론 반대 의견으로는 윙자원에 있는 켈리 우브레 주니어와 앤드류 위긴스, 득점을 올려줄 수 있는 에릭 파스칼과 이번 드래프트 이 순위 지명자인 와일드카드 제임스 와이즈먼이 있기에 플레이오프 진출은 가능하다는 예측입니다. 시작 전부터 많은 스포트라이트를 받는 골든스테이트인데요. 과연 커리와 그린이 팀을 플레이오프로 이끌 수 있을지 지켜봐야겠습니다. 야니스 안테토쿤보가 밀워키벅스와 재계약을 맺었습니다. 슈퍼맥스 계약으로 규모는 오 년 이억 이천팔백이십만 달러입니다. 어마어마하죠. 이 계약의 본 명칭은 지정 베테랑 선수 연장 계약으로 이천십칠 년부터 만들어진 제도입니다. 뭐 간단하게 설명드리자면 선수는 드래프트 이후 열한 번째 시즌부터 팀 salary cap의 삼십오 퍼센트를 차지하는 연봉을 받을 수 있지만 여덟 번째부터 열 번째 시즌의 선수가 기재되어 있는 조건을 만족시키면 더 빨리 salary cap의 삼십오 퍼센트의 금액으로 max 계약을 체결할 수 있는 방식입니다.
야니스는 여덟 번째 시즌을 마치고 아홉 번째 시즌에 접어드는 이천이십일 이십이 시즌부터 이 계약을 시작할 수 있게 된 것이죠. 현 엔비에이에서 여섯 번째로 이 계약을 맺은 선수가 되었고, 참고로 제임스 하든의 경우 휴스턴 로켓츠로 트레이드 될 당시 세 번째 시즌을 마친 상태였기 때문에 이 계약을 맺을 수 있었죠. 정말 많은 루머가 있었는데 결국 야니스의 선택은 재계약이었네요. 이 계약을 시작으로 야니스가 밀워키에서 본인의 목표를 이루고 프랜차이즈 스타로 쭉 남아주면 좋겠습니다. 과연 밀워키와 야니스의 미래가 어떻게 될지 지켜봐야겠습니다. 얼마 전에 엘에이 클리퍼스의 폴 조지가 All the Smoke 팟캐스트에 출연해 닥 리버스 감독이 자신을 제이제이 레딕처럼 쓰려고 했다고 얘기했었죠. 이 외에도 조지는 자신이 가장 막기 힘든 선수는 카멜로 앤서니였다고 밝혔습니다. 조지는 덴버를 떠나기 전 멜로와 맞선 적이 있는데 당시 멜로가 너무 막기 힘들었다고 회상했습니다. 멜로의 공격력은 이미 수많은 선수가 인정한 부분이죠. 이번 시즌 포틀랜드에서 다시 시즌을 치르게 된 멜로가 좋은 모습을 이어나가길 바랍니다. 최근 데미안 릴라드가 자신의 MVP 수상 가능성을 엔비씨 스포츠 노스웨스트의 제이미 허드슨을 통해 밝혔습니다. 릴라드는 팀이 상위 이, 삼 위에 속하는 팀이라 실제로 가능성이 있다고 말했고, 본인이 버블과 올스타 브레이크 이전까지 잘 뛰었기 때문에 이런 가능성이 제시되는 것 같다고도 밝혔습니다. 실제로 지난 시즌의 릴라드는 정말 경이로웠고 이 기세가 이어진다면 현재 전력이 강해진 포틀랜드라 MVP 수상도 가능성이 아예 없다고 볼 수는 없겠네요. 과연 이번 시즌 릴라드와 포틀랜드가 어떤 성적을 낼지 지켜봐야겠습니다. 카이리 어빙이 최근 브루클린 네츠의 제임스 하든 영입 루머에 대해 입을 열었습니다. 어빙은 선수는 여러 루머를 관리할 수 있는 통제권이 없으므로 그냥 그대로 두자고 밝혔습니다. 여기에 덧붙여 하든은 훌륭한 선수고 그가 잘 되길 바라며 선수이기 전에 사람으로서 행복하고 안정되길 원한다고 했네요. 어빙은 현재 팀 상황에 집중해야 하며 새롭게 합류한 스티브 내쉬 감독, 마이크 댄토니 코치, 아마레 스타더마이어 코치의 존경심과 신뢰를 표현했고 라커룸에서 굉장히 잘 어울린다고 밝혔네요. 하든의 행선지는 물론 브루클린과 어빙의 이번 시즌도 굉장히 기대됩니다. 브루클린 네츠의 스티브 내쉬 감독이 이번 시즌 캐리스 르버트의 역할에 대해 언급했습니다. 뉴욕 데일리 뉴스의 크리스찬 윈필드에 따르면 내쉬는 르버트의 역할을 아직 정하지 못했지만 볼을 가지고 플레이하는 걸 잘하기 때문에 마누 지노빌리 같은 역할을 맡을 수도 있을 거라 밝혔습니다. 르버트는 식스맨 역할을 하던 주전으로 나서던 제 몫을 해줄 겁니다. 과연 르버트가 팀에서 어떤 역할을 맡을지 개막전이 기대됩니다. 이상으로 십이월 십육일 주간느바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도 잊지 마시고요. 다른 영상도 감상하시는 걸 강추합니다. 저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쭈바였습니다. 감사합니다.